안녕하세요. 베이스골프 강동우 프로입니다. 오늘은 내가 클럽을 자연스럽게 손목 부드럽게 던지는 느낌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손목을 쓰지 않고 골프를 친다 하면 전 골프를 잘 칠 자신이 없습니다. 페이스 컨트롤도 그렇고 속도도 그렇고 내 손목의 자유로운 움직임 그리고 내 팔의 자유로운 움직임이 더해져야 클럽을 다루기가 훨씬 더 쉽고 내가 조그만 힘 가지고도 내 클럽을 멀리 멀리 보낼 수 있기 때문에 공도 더 멀리 멀리 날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손목을 쓰지 않고 헤드를 움직이려고 한다고 하면 정말 내 몸이 90도에서 90도까지 움직여야 되는 그 큰 동작을 해야 하는데, 내가 몸 쓰지 않고 내 손목을 잘 움직여서 90도, 90도 움직일 수 있죠. 모든 동작에서는 내가 가속이 될 때 분절, 관절의 각각의 움직임이 잘 생길수록 효율적인 동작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관절의 각을 제한한 상태에서 내가 골프를 치게 된다고 하면 진짜 진짜 어려워질 수 있으세요. 자, 쉽게 쉽게 헤드 던지고 쉽게 쉽게 공 멀리 치려고 하면 내 왼손등이 팔로스루가 나가질 때 절대 타겟 방향으로 말지 마세요. 타겟 방향으로 말아진 느낌에서의 손목 움직임 아니고 자연스럽게 내 어깨의 움직임은 그냥 열림과 닫힘. 그럼 이 상태, 이 동작을 따라 하실 때 지금 90도 만들고 이 동작 따라 할 때 내 손목이 끝지점 가면은 펼쳐지는 느낌 있죠. 제한하고 이렇게 잡는 느낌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손목이 펼쳐지는 느낌. 그러면 자, 제가 이 원반을 앞쪽으로 카메라 방향으로 던지겠습니다. 지금 카메라를 향해서 던졌어요. 이렇게 던지고 나면 손목이 자연스러운 스냅을 이용해서 던지고 다시 돌아오는 동작을 하게 되죠. 손목을 제한한다고 하면 편안하게 원반을 던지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손목은 만 상태에서는 이렇게 만 상태에서는 위로 꺾이는 동작이 없어지고 젖혀지는 동작에서는 자연스럽게 윗동작도 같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내가 헤드를 팔로스루 방향으로 던질 때 던지고 나면 자연스럽게 뒤로 젖혀지는 동작이랑 위로 올라오는 동작이 같이 일어나야만 헤드가 빠르게 나를 역전하는 구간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내 손목을 만 상태에서는 윗동작이 안 되죠. 그러면 팔꿈치를 이용해서 접게 되는데 이 동작은 헤드를 굉장히 어색한 방향으로 던지게 되고 힘의 효율은 진짜 진짜 낮아지니까 꼭 손목 방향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느낌을 찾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맨날 강조하는 게 있죠. 팔로스루랑 백스윙은 똑같은 움직임입니다. 저희 어깨에서는 열림과 닫힘의 동작이 어깨 관절에서 생기는 거, 팔로우 때도 어깨는 열림과 닫힘이 어깨에서 생기는 거. 그럼 이 상태에서 내 손목은 위아래 움직임이 아닌 뒤쪽이랑 돌아가는 동작이 생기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백스윙을 할 때 어깨에서 열어지는 동작과 자연스러운 손목 뒤 젖힘, 힌지라고 하는 동작, 그리고 백스윙 top에 가면 받치는 동작이 나오게 되면 정말 깔끔한 백스윙이 나와요. 팔로스루도 동일하게 어깨는 열어지는 동작, 거기서 손목이 뒤로 젖혀지는 동작이 나오는데 로테이션이 생기면 받쳐지는 동작으로 팔로스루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동작들을 할 때 한쪽의 움직임을 너무 제한하는 동작을 하시면 딱딱해지세요. 스윙이 딱딱하게 여기서 칠 때 잡게 되죠. 헤드를 잡고 치는 느낌이 자꾸 나시는 거예요. 헤드를 잡고 그냥 쭉 가는 느낌이 나시면은 골프를 쉽게 치기가 어려워요. 헤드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나아갈 때 자연스럽게 헤드가 빠르게 튕겨나가고 내 몸이 따라가주는 느낌이 나셔야 자연스러운 이런 스윙이 이루어지죠. 그렇다고 하면 관절의 움직임을 조금이라도 디테일하게 모든 관절 범위를 다 사용해 주시는 게 훨씬 더 효율이 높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등을 말아서 타겟 방향으로 올려치는 느낌을 하지 마시고 꼭 어깨 관절은 열어지는 동작에서 내 손목은 뒤로 나가면서 회전, 뒤로 나가면서 회전, 뒤로 나가면서 회전되는 동작이면 대각선, 손목 자연스러운 굽힘 생겨져 있고 샤프트 대각선. 백스윙도 마찬가지입니다. 어깨는 열어지는 동작을 할 때 손목이 뒤로 꺾이려는 힘 플러스 회전, 힘, 회전. 이러면 백스윙도 자연스럽게 딱 대각선 라인 따라서 백스윙 top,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여기서 위쪽 움직임을 더 많이 쓰려고 한다고 하면 이런 느낌의 백스윙이 되실 거예요. 손목의 위쪽 움직임, 뒤로 젖혀지고 나면 회전이 일어나야 되는데 위로 올리는 동작이 더 많아지시면 이렇게 백스윙이 서는 느낌이 훨씬 더 가파르게 생기죠. 손목이 뒤로 젖혀질 때 회전의 동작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대각선 라인을 따라가는 거고, 팔로스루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위로 접어 올리는 동작을 하게 되면 이런 피니시 라인이 생길 거고, 팔로스루를 하실 때 이렇게, 그럼 칠 때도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 헤드가 나갈 때 이렇게 되면 내 손목을 위아래 동작으로만 많이 쓰시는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회전이 잘 되면 백스윙을 할 때도 팔로스루가 나가는 라인도 지금처럼 대각선 라인으로 빠져나가는 구간이 생기죠. 그래서 관절은, 어깨는 정말 벌어지는 동작 없이 열리고 닫히는 동작의 느낌. 그러면 손목에 자연스럽게 힘을 빼고 제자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손목이 뒤로 젖혀지려고 하는 그 힘이 생기거든요. 그럼 어깨가 움직일 때 손목 뒤로 젖혀지는 방향에서 회전만 일어나면 백스윙, 젖혀지는 동작을 하실 때 회전만 일어나면 팔로스루 라고 생각을 하시면 예쁘게 샤프트가 대각선에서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동작을 만드실 수 있으니까 오늘 어깨랑 손목 움직임 체크해 보시고 좀 더 쉽게 비거리 늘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거리는 베이스골프에서 더 쉽게 늘려보세요.